창원시가 1일 원이대로 S-BRT 시민공감 토론회를 열고 대중교통 대혁신에 나섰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S-BRT 구축 사업에 대한 시민의 의견을 듣고 합리적인 운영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토론회에는 시민단체, 시내버스 택시 운수종사자, 교통건축 전문가와 시민이 참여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먼저 토론회 용역기관인 신성엔지니어링의 정운 이사가 주제 발표를 통해 원이대로 S-BRT 구축 사업의 설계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정 이사는 원이대로 S-BRT 구간에는 전용 주행로, 우선 신호 처리, 첨단 정류장을 적용하고 80명까지 탈 수 있는 굴절버스와 수소 전기버스 운행, 지하철 수준의 대중교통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전문가 토론과 시민 모두가 참여하는 자유토론이 진행됐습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시내버스 준공영제와 함께 S-BRT가 구축되면 시민은 보편적 이동권과 질 높은 대중교통 서비스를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